오늘은 2월 7일 월요일입니다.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42절까지의 말씀 함께 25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하시니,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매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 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떤 율법교사가 있습니다. 율법교사는 율법을 연구하는 사람이죠. 율법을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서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여러분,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율법교사가 모르겠습니까? 잘 알아요. 그런데 이 율법교사는 지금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묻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내가 어떻게 읽느냐? 율법에 어떻게 기록되었느냐? 네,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씀을 율법의 내용을 이 율법교사는 대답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대답에 대해서 네 대답이 옳도다. 여러분, 율법교사에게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여러분, 율법교사의 질문은 무엇입니까? 내가 무엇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예수님은 네가 말한 이 율법을 기록 어떻게 기록되었느냐? 그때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래, 오라, 맞아. 이것을 너가 아는 것으로 멈추지 말고 이것을 행하라. 여러분, 율법교사의 문제는 아는 데에 있어요. 행하지 못한 데에 있습니다. 알지만 행하지 못하는 이 율법교사의 모습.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께서 이 율법교사에 대해서 너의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면 그러면 살리라. 여러분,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아는 것에 멈추지 말고 행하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자, 그런데 이 율법교사가 그 다음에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예수님께 말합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내 이웃이 누굽니까? 어찌 보면은 참 진실한 그러한 고민을 하였구나라고 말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는 거 보니까 계속 문제의 문제를, 질문의 질문을 계속 이어가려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굽니까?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나는 조금 더 낫다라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의 대답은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을 때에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또 이처럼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 여러분, 이 율법교사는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의 대답은 본질적으로 더 대답하시는 거예요. 아는 것에 머물지 말고 이것을 행하라. 아는 것에 머무는 사람은 누굴까요? 제사장과 레위인이에요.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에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깁니다. 여러분, 율법을 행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은 마음을 먼저 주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고, 즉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졌죠. 33절 보면은 그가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가까이 가서, 여기 동사가 계속 나와요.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여러분, 어찌 보면은 이 사마리아 사람은요, 지금 율법을 아는 것은 그냥 마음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웃, 내 이웃이 누굽니까? 이웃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다해서 이웃을 사랑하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근데 불쌍히 여기는 마음 하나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가서 행하는 내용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다음은 어떻게 했어요? 그 다음 날은 더더욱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면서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예수님께서 이 율법교사에게 다시 말씀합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행하라. 여러분, 예수님은 좋은 이웃이 되라고 이 율법 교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 사랑을 본받아 연약한 이웃에게 선한 이웃이 되어주는 것이 이 제자의 도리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닫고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어떻게 해요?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포장만 잘하려고 그래요. 포장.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말을 잘하려고 합니다. 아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자신을 옳게 보이려고. 이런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전해드립니다. 한 곰이 막 쫓아오고 있어요. 그때 두 친구가 함께 있다가 한 친구가 열심히 신발끈을 묶어요. 그러니까는 이 다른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빨라도 저보다는 우리가 느릴 텐데 왜 신발끈을 묶냐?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최소한 너보다는 더 빠르게 달리려고 그러는 거야. 너보다 빨리 달리면 내가 살 수 있다. 그러나 어떻게 해요? 둘 다 죽어요. 우리는 사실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죄인들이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는 다 연약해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우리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고발하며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우린 자꾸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내가 그보다는 좀 낫다라고 하는 나 자신의 어떤 의로움을 더 내세우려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 비추어서 내 자신이 그 말씀을 아는 것만이 아니라 그것을 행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오늘 이 사마리아 사람은 아는 것, 그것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 하나였어요. 그리고 모든 것은 동사로서 행하는 부분이 계속 말씀으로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가 행함으로써 우리의 믿음을 보일 수 있는 그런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38절 이후에도 어찌 보면 이런 관점으로 한번 볼 수 있습니다. 마르다라 하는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예수님께 영접합니다. 그에게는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요. 마리아와 마르다의 가정이죠. 자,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서 마음이 분주해요. 그리고 마리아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발치 아래 앉아서 그 말씀을 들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르다가 이 예수님께 갑자기 나타나더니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이 마르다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비교하면서 왜 나 혼자 일하게 하십니까? 저 사람도 내 동생도 함께 일하게 해 주십시오. 그때에 예수님의 하시는 말씀, 마르다야 마르다야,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지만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말씀에 기울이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바로 이 모습, 여러분, 우리는 비교하면서, 남과 비교하면서 내가 좀 더 의롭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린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그러나 말씀 듣는 시간을 빼앗길 정도로 봉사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예배와 사역의 균형을 이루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질적인 일로 우리가 바쁘고 본질적인 일에 힘쓸 수 있는 그러한 귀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으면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당연히 자연스럽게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지 못할지라도 우리 말씀을 잘 듣는 것이 또한 중요한 것임을 더 잘 알아야 돼요. 그런데 주객이 바뀌면 안 된다는 것이죠. 봉사는 열심히 하는데 말씀은 뒷전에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어찌 보면은 말씀을 기초로 또 그 말씀을 중심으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닐 수 있습니다. 자기 의를 드러내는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 속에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의 거울 앞에 나를 비추며 또 말씀을 사모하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